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십일월 십이일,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일곱 가지 품종 어, 살펴볼 텐데요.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 품종들도 엽성들이 아주 대단하면서 무늬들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으로서 아주 가격도 대단하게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. 아, 자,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살펴볼 텐데요. 자, 필요한 개체는 댓글은 안 보니까요. 전화, 문자 주셔서 빠른 시간에 이쁜 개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머뭇, 머뭇거리면 늦어요. 바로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일 번, 일 번 명명품 금종입니다. 황두, 오리지널 황두죠. 어, 아주 이쁘면서 그렇 뿐만 아니라 그렇게 많은 촉수를 보유하고 있지 않는 금종입니다. 자, 그래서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지만은 오늘은 네 촉에, 뭐 종대까지 하면 네 촉입니다. 네 촉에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나오고요. 가격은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황두 금종. 자, 이렇게 뿌리, 어, 최상급이죠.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. 자, 이렇게 금종 네 촉, 종대까지 하면 네 촉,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고 이십삼만 원 책정한 금종이었습니다. 자, 신화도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이렇게. 자, 일 번 금종. 이 번인데요. 이 번 산채 출발 단엽 서반입니다. 자, 표현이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어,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반이 깔려 있는 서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려 있는 그런 개체예요. 아, 그러다 보니까는 충분히 요거를 신화 나올 때 수태 처리나 화통 처리해 가지고 발색을 시켜 볼 만한 그런 개체의 서반입니다. 자, 엽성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상당히 후육질의 그런 개체라는 것을 충분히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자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팔 센티미터에 골이 깊어요. 골이 깊어서 영 점 오오, 쫙 피면은 영 점 육오 정도 이렇게 나올 정도로 골이 깊은 상태의 어, 그런 단엽의 서반입니다. 어, 가격은 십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. 뿌리는 이 정도로 괜찮고요. 자, 이게 산채 출발입니다. 이렇게 무늬 들어있죠. 에, 모촉에도 무늬가 이런 식으로 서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.
들어있죠. 모습들. 자, 이 번이었어요. 삼 번입니다. 삼 번 단엽변의 삼 반이에요. 자, 촉수는 세 촉인데요. 어, 이렇게 삼 반 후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엽성은 아주 좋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데 끝으로 삼 반이 들어있죠. 후육질입니다. 이제 이렇게 물이 약간 뿌려가지고 들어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모습들 까랑까랑한 엽성의 그런 개체의 단엽의 삼 반이에요. 자, 뿌리 좋고요. 어, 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. 십일에 영 점 칠이고 좀 무늬만 더욱더 새로 받으면 더욱더 넓어지면서 무늬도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했어요. 종자목 하시라고요. 뿌리는 좋고요. 이렇게 아주 후육질의 그런 개체입니다. 까랑까랑해요. 까랑이 최고 가격은 십이만 원, 단엽변의 삼 반, 삼 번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자, 사 번입니다. 요거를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, 우선은 삼 반 두화, 두화 삼 반, 삼 반 두화입니다. 삼 반 두화, 두화, 두화 삼 반, 삼 반 두화, 삼 반 두화. 어, 꽃으로 확인을 했는데요. 다섯 촉입니다. 꽃으로 확인했고 무늬는 들어있어요. 들어있는데 어, 꽃 사진이 없어서 고민을 했던 그런 품종입니다. 상당히 좋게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 그런 말은 들었는데요. 자, 뿌리는 좋아요. 이렇게 뿌리는 좋고 촉수가 다섯 쪽에 십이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와요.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짤막하면서도 보시면 삼 반이 들어있죠. 그래서 삼 반 오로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중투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개체의 삼 반이고요. 꽃은 확인한 두화로 확인한 삼 반 두화인데요. 아, 사진이 없어요. 그래서 고민한 겁니다. 요거를 좀 더 배양해서 꽃으로 확인할까, 아니면 분주를 해서 촉수가 다섯 쪽이니까요. 분주를 해서 저렴하게 어, 한 두 분 정도 해서 어, 이렇게 소장할 수 있게 할까, 어, 아니면 내가 키울까, 아니면 통으로 팔까 고민 고민하다가 한 분에게 선택권을 드리기 위해서 다섯 촉짜리를 분주하지 않고 그대로 판매를 합니다. 음, 가격도 그런다고 해서 물론 분주해서 판매를 하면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지만, 어, 하지만은, 어, 요거는 한 분에 소장해서, 어, 꽃까지 확인하시라고 가격은 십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저렴하게 십칠만 원. 저뿌리 좋고요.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요. 다섯 촉입니다. 무늬 들어있는 거 보셨죠? 어, 삼 반은 삼 반 호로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는 더욱더 중투로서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의 어, 삼 반 투하입니다. 자, 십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.
자, 오 번입니다. 아, 단엽의 삼 반인데요. 요거는 이제 세력받으면 황삼반으로 소멸 안 되고 남아있는 그런 개체의 삼 반이고요. 현재는 약한 부분은 있습니다. 엽성이나 이런 것도 좋죠. 삼 반으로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끝으로 삼 반이 쫙쫙 다 깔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죠. 자, 특히나 변 마무리, 이 끝에 마무리가 아주 좋다는 거, 일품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삼 반이 다 들어있죠. 아, 자, 뿌리는 이 정도고요. 뿌리는 이 정도로 양호하고요. 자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모촉에도 삼 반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, 그러니까 소멸이 많이 안 되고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이렇게 그런 개체고, 어, 종자가 상당히 좋은 품종의 난초예요. 아, 오 번은 십이에 영 점 칠오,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십오만 원. 자, 저렴하게 종자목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 번이었고요. 자, 육 번입니다. 두어변의 삼 반 후에요. 어, 뿌리는 이 정도고요. 뿌리는 좋아요. 이렇게 뿌리는 좋고, 자, 이거 쫑대 하나 있고, 그 다음 뒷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삼 반 호가 약하지만은 살짝 전체적으로 이제 가쪽으로 이렇게 밀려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. 자, 예, 두화변이에요. 정확하게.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아, 모양새 좋죠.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충분히 두화는 나올 수 있고, 두화 삼 반, 이것도 삼 반 두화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. 좀 세력은 약하지만 그래서 그 약한 그 가격으로 해서 아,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팔 센티미터에 현재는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. 영 점 육오 나오고 오만 원 책정한 자, 육 번이었습니다. 자, 산채 출발 단엽이에요. 음, 물론 이제 떨어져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떨어져 있지만은 생강분만 떨어진 그 상태로 이렇게 이제 된 상태고요. 자, 이렇게 한 촉을 받은 겁니다. 아, 한 촉을 받았는데 모촉을 보시면, 자, 잔나사가 깔려 있는 그런 개체의 단엽이에요. 이렇게 자, 전진 이제 신화초 아주 멋지게, 어, 잘 오가져 나와 있죠. 뿌리는 이 정도고요. 어, 그래서 자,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입니다. 육에 영 점 육이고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십만 원 책정했고 모양새 좋죠. 이렇게 이런 모습들입니다. 이렇게 하여튼 모양새 산채 출발이고 모양새 참 이쁜 단엽이에요. 자, 뿌리 이 정도고요. 육에 영 점 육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. 필요한 개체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을 잘 안 보니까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, 어, 많이 많이 소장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